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자, 우리 오 장에서는 근친상간 음행 문제에 대해서 보았고요. 육 장에서는 소송 문제와 또 뒷부분에 여러 문제를 이야기하는데 강조는 또 음행 문제에 대해서 한 번 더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육 장은 보니까 너희 중에 누가 아, 다른 이들과 누가 다툼이 일어난 거예요. 다툼이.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 앞에서, 예수 안 믿는 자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끼리 해결하면 되지. 그걸 불의한 자, 예수 안 믿는 사람까지 법정에 가져가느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교회가 싸우는 거 보고 성도가 싸우는 거 보고 예수 믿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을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심판하고 왕 같은 제사장인데 어, 그 세상에 이렇게 하느냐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 삼 절에 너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냐. 천사까지도 판단할 능력이 있는데 하물며 세상을 판단하지 못해가지고 세상이 일이냐 이러면서 지금 탄식하는 거예요. 고발 문제에서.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에? 어떤 사건이 있을 때 교회에서 경히 여긴다 이 말은 불신자들이 예수 안 믿는 자 앞에 이렇게 고소하고 이렇게 하느냐 이 뜻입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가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예? 도대체 그, 그거 판단할 사람 없어서 그래 불신자한테 갔냐? 그 옳고 그름 그거 모르겠냐? 알면서도 가거든요. 그거. 그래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복음 전가하기 위해서요. 이게, 이게 잘해야 됩니다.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않은 자들 앞에서 하느냐? 이제 바울사도가 참 안타까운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해야 되는데, 에? 우리, 우리 교단에서 이제 주일날 음식을 사고 또 이제 팔고 하는 장사하는 걸 이제 자제를 시키거든요. 그 이유는 뭡니까? 주일날 이렇게 장사하고 하면 그 사람들 주일날 장사한다고 돈 번다고 어떻게 예수 믿겠습니까? 그래서 다 이제 미리 준비하고 토요일날 준비하고 말이죠. 이 주일날은 온전히 예배를 드리자. 이런 의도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응? 그래서 뭐 주일날 뭐 물건을 산다고 그게 죄다 아니다 이런 문제를 떠나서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교회, 교회들이 그게 이제 모든 교단이 하나가 돼서 그렇게 하면은 이제 상당히 이제 불신자들도 어 이제 그 주일날 안 하고 토요일날 사주고 뭐 이러면서 주일을 지키게 에, 교회 오도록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의, 의미입니다. 이게 이제 고발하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고발 자체가 허물이라는 겁니다. 차라리 뭐라 합니까? 차라리 차라리 두 번 나옵니다. 이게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예?
고발하고 이러는 것보다 다 불신자 앞에서 차라리 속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 팔 절에 말합니까? 너희의 불의를, 너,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어, 그런 너희 형제로다. 이러면서 이제 팔 절까지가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소송하는 하는 것은 복음 전가하는데 잘못된 거다. 불신자들이 뭐라고 하겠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뭐라고 하겠냐? 예? 근데 교회 안에서 문제, 교회 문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 다른 모든 다른 모든 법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의 문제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의 문제. 이런 것들은 교회 안에서 해결하고 말아야 되지. 그걸 갖다가 막 예수 안 믿는 사람한테 해가지고 복음의 그 문을 막고 이러면 이러지 마라. 이런 의미입니다. 음. 그리고 구 절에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 알지 못하냐 하면서 불의한 자 어떤 사람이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 이런 사람들은요, 그 불의한 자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이 도적이나 탐욕을 어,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어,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지 못한다. 진짜 하나님 만난 사람은 이래 안 산다 이 말입니다. 네? 그, 그렇게 살 수가 없지요. 하나님 앞에 에, 참 우리가 그 십자가의 도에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사람들은요, 그거 어, 다른 사람들을 세우기 위해서 하는데 이렇게 하지 않는 거지요. 예, 그러면서 이제 십일 절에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나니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이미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합니까? 십이 절에 모든 것이 내게 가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나 내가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매이지 아니하리라. 음? 가지만은 그래서 이제 이게 복음을 위해서 가, 가하다고 무조건 하는 거. 그리고 바울 사도가 어 이제 음식 문제가 팔 장에서 나오는데 에, 음식을 먹을 수 있지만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약해지지 않도록 그들이 복음을 이제 전하는 데 있어서 방해되면 나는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다 이랬단 말이에요. 유익하나 모든 게 가한 게 아니라는 거죠. 십삼 절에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나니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니라. 여러분, 우리 몸이 있는 거는요, 주를 위하여 있는, 주를 위하여 있다마는 다른 사람을 얻기 위해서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있느니라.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몸이 있는 것은요, 주의 복음을 위해서 있는 겁니다. 십사 절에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우리 몸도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몸이 귀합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의 지체, 음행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의 뒷부분에 이제 음행 문제 말고도 이제 탐욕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빼, 속여 빼앗는 자나 뭐 불의한 자 하나님 유혹을 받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탐하는 자, 남색하는 자, 그죠? 결국 이제 음행에 대해서 결론을 맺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참 그 우리가 이 몸은 어, 주님이 다시 살리셨고 다시 살리실 이 몸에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냐? 창녀로, 창녀의 지체로 만들겠느냐? 그리스도의 지체를 창녀의 지체로 만들겠냐? 이러면서 창녀와 합하는 자는요, 이 음행은 이렇습니다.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 몸, 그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 한 몸인데 창녀와 한 몸이 돼가 되겠냐 이 말이에요. 그래 음행하는 자는 주님과 한 몸이 아니다는 거죠. 창녀와 한 몸 된 거다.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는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주님과 합한 자가 한 영이지 창녀와 합하면 창녀와 한 영이 되니까 음행하지 마라. 주와 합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음행을 피하라. 음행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지만 음행은, 음행은요 몸 안에 있다 그랬어요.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하면서 아주 그 강력하게 음행에 대해서 한 번 더 지적을 합니다. 십구 절에 너희 몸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우리 몸을 보고 성령의 전이라 그러면서 성령의 전을 더럽히지 말라. 십자가의 도 외에 다른 거 넣지 말라는 거예요. 음행을 넣고 세상 쾌락을 넣고 이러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몸에. 예, 그러면서 값으로 산 것이 되어서는 우리 십자가의 값으로 산 자들이죠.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가 하는 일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는요, 다른 거 아니라 다른 사람을 얻는 겁니다. 사람을 얻기 위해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소송하는 것도 복음 전거에 방해가 되고 음행하는 것도요. 그 음행해가지고 어떻게 복음 전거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음행은 이제 몸 안에 짓는 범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되나. 우리는 몸은 값으로 산 바가 됐다. 하나님의 것이 됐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음행하지 말아라 하는 이야기를 육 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